<laughs> 똥 싼다. <laughs> 맥시 똥 싸? 천천히 싸. 오케이, good boy. 저 애들 산책시키고 있는데 이거 깃털인데, 와, 이거 무슨 독수리 깃털 같아요. <laughs> 엄청 두껍습니다. 이거 가짜같이 마치. 보세요. <laughs> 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네. 오케이, 오줌 마려? 오케이, 가자. 맥스. 맥스가 그래도 교육받고 나서 좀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예전에는 막 앞으로 엄청 당겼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딱 스탑하면 스탑하고, 또 이제 가면은 가고, 맥스 가자. <laughs> 이렇게 말 잘 들어요. 아주 교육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laughs> 아침 일과를 마치고 강아지들 산책을 하고 있는데, 지난번에 올린 한국인 종특? <laughs> 당연히 저도 포함이고요. 저도 한국 사람이지 않습니까? 한 35년 이상을 한국에서 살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올렸는데 반응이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제 한국 종특 시리즈 2 <laughs> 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국인 하면은 그런 속담이 있을 정도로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라는 말이 있을 만큼 질투의 민족이에요. 질투의 민족. <laughs> 예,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죠. 그래서 저희 유튜버 업계만 해도, 저 이제 전업 유튜버니까 <laughs> 제가 8년 이상 해오지 않았습니까? 아신 분 아시겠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저희 유튜버들이 좀 잘 나가잖아요. 누군가? 아니, 유튜버뿐만 아니라 사업하는 분이든 그냥 옆집 아저씨든 <laughs> 잘 나가 뭔가. 그러면 배가 아파서, 물론 응원해 주시는 아주 정신 건강한 분들도 계시지만, 어떻게 하면 저 자식을 끌어내릴까? 예? 어떻게 또 시궁창에 한번 빠뜨릴까? 예? 인생을 나락가게 만들까? 뭐 요런 <laughs> 고민을 아주 체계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잘 되던 유튜버들 보면은 사실 여러분, 인간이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비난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그렇게 정직하고 바르게 무단횡단 한 번도 안 하고, 물론 경중이 있겠습니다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그걸 아주 무자비하게 조금이나마 뭔가 약점이라도 찾기라도 하면은 레카 유튜버들과 함께 합세해가지고 제보니 뭐니 해가지고 아주 사람 인생을 조져버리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미국에도 이렇게 저격하고 그런 거 있어요. 유튜버들 그랜트 카돈 저격하는 사람도 공공의원이 자기도 그 사람한테 배워서 똑같은 교육을 하면서, 고액 교육을 하면서도 그랜트 카돈 저격해가지고 또 거기서 밥 얻어먹으면서 트래픽 늘려서 구독자 확보하고 또 강의하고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미국에도. 그렇지만 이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예. 한국은 인신 공격부터 해가지고 온 가족 싸잡아가지고 아주 그냥 다 마녀 사냥 하잖아요. 그렇죠? 사생활이고 뭐가 없어. 유튜버, 그냥 유튜버뿐만 아니라 연예인 말할 것도 없고 뭐 공인이라고 사생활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거 보면은 너무 도가 지나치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애들 좀 집에 넣어놓고 마저 찍도록 할게요. 애들 산책시키고 돌아왔는데, 일단 첫 번째가 이제 질투의 민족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비교의 민족이에요. 다들 동의하실 거예요. 왜 그렇게 비교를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첫 번째 제가 얘기했듯이 간섭과 함께 비교를 할 때도 좀 재밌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자기 기준도 있어요. 근데 자기 기준보다 굉장히 높은 성취를 이룬 사람을 기준으로 자식도 비교하고 이제 남들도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할 수가 없어 도대체. 자기 자신도 못하면서, 사실 부모님도 그렇게 잘나고 똑똑하지도 않은데 자기 자식들은 엄청 잘나고 똑똑하게 키우고 싶은 그런 욕심이 하늘 끝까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너무 피곤한 겁니다. 그래서 주로 소비가 어떤 거예요? 과시적인 소비, 남들한테 보이는데 중요한 소비. 제 채널을 보시고 영상에 달리는 댓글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미국에서는 뭐 의사든 변호사든 간에 <laughs> 진짜 대충 입고 다녀요. 그냥 의사들도 그냥 수술복 입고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변호사, 회계사 뭐 할 거 없이 그냥 후줄근하게 입고 다니는 사람도 많습니다. 물론 업무상 큰 컴퍼니나 이런 데를 만나면은 당연히 정장 차려 입고 가겠지만, 대부분의 생활을 할 때는 굉장히 대충 후줄근하게 어디 옆집 동네 아저씨 같은 스타일로 저같이 입고 다닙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의 패션을 코스트코 패션이라 그래요. 대충 코스트코 가서 싼 거 아무거나 주워 입고 다니는 거니까요. 그래서 좀 비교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비교의 민족이야. 그것도 어디 가상의 스탠다드를 만들어 놓고 <laughs> 자기가 마치 굉장히 뭐 선정이라도 되는 줄 알겠어. 누가 보면. 예, 누가 보면은 진짜로 재벌 2세라도 되는 줄 알겠어. 그렇게 높은 기준을 놓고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한테는 또 관대. 또 웃긴 게 남들한테, 자식들한테, 가족들한테. 야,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 아시겠죠? <laughs> 세 번째, 빨리빨리의 민족. 성질이 엄청 급해. <laughs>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미국 오자마자 진짜 느려 터진 이 시스템에, 근데 사실 이게 늦은 것도 아니야. 적응하고 나니까 뭐 아마존도 2, 3일이면 오고, 늦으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리면 오고 뭐 그런 겁니다. 한국에서 어때요? 다음날 와야 돼 무조건. 택배건 뭐건 간에. 그러니까 정말 이 빨리빨리 문화. 물론 이렇게 성질 급하고 막 비교 좋아하고 또 열정적이고 열심히 일하고 근면성실하고 이런 민족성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만큼 빨리 발전한 게 사실이죠. 그렇죠? 그래서 좋은 점도 많은데 좀 지나치다. <laughs> 자, 이제 좀 우리도 벌 만큼 벌고 있으니 조금 여유를 갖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비교 좀 덜하고 과시 좀 덜하고 편안하게 여유를 즐기면서 살았으면 좋겠다가 이번 영상의 주제였습니다. 아시겠죠? 어떤 미국 유튜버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한국에 와가지고 가장 자살률이 높고 이혼율도 높고 가장 불행한, 가장 발전된 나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이제 집단주의적인 그런 사고방식에서부터 비롯된다 했는데, 개인의 자유는 없어. 근데 현 시대의 요구는 개인주의적이고 자유주의적인 게 현 시대가 요구하는 욕구, 젊은이들이 원하는 거. 근데 그런 게 제한되고, 물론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댓글처럼. 그래서 저는 요즘 젊은 청년들이, 어르신들이 너무 일 안 하고 게으르고 뭐 그런 거 아니냐 그러는데 시대가 달라요. 그렇죠? 그때는 고도 성장기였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뭘 해도 얻어 걸려. 그 흐름이 풍이 불면 돼지도 날 수 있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기적으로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뭐 은행에 적금만 넣어도 막 이자율 10% 15% 막 받고 그러던 시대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지금은 뭐 화폐 가치가 너무 떨어졌죠. 그렇죠? 살기가 퍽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어르신들이 그 당시에 이제 물론 그 당시 나름대로 엄청 힘들고 가난한 시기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생하신 거는 인정하지만 지금 그 당시 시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즘 젊은 청년들을 평가하면 안 된다. 요즘 젊은 청년들이 저는 훨씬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워라밸 따지고 자기 인생 챙길 줄 알고 자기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리고 자식들한테 또 잘해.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교육도 잘하고 물론 몇몇 이기적인 그런 부모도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저희 대한민국은 진짜 저는 많은 단점도 있지만 그만큼 고속 성장을 하다 보니까 발생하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고 다들 인식하고 있잖아요, 문제를. 그렇죠? 그리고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확실히 한국이 정말 저력이 있는 국가다라고 생각을 해요. 한편으로도 한국 사람인 게 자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여기서 이제 저 한국 사람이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 다 알아요. 한국에서 왔다라고 안 해도 한국 사람인지 다 알고 한국말도 알고 이제는. 근데 사실 외국 나가보면 국뽕에 차지 않을 수가 없어요. 특히 지금은 이 한국의 K컬처, K-food 어마어마합니다. 진짜로. 이거는 제가 과장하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인기가 많아요. 저도 이제 미국에 오기 전까지 이거 과장된 거 아니야? 너무 편파적인 보도 아니야? 했는데 아니에요. 진짜로 음식점 가는 곳마다 K-팝 틀어놔요. 정말 그냥 한국 음식점 아닌데도 스타벅스에서도 그렇습니다. 아무튼간에 제가 너무 뭐 이렇게 한국인들 비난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잘못된 점들을 조금 너무 보채지는 않겠습니다만 <laughs> 우리 모두 다 개인적으로 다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늘 간섭하고 남의 일에 사적인 거 너무 묻지 말고 미리 얘기하기 전까지, 친해지기 전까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너무 이렇게 막 일에만 몰두하지 말고 돈 버는 데만 너무 미치지 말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도 좀 알고 자기를 좀 찾았으면 좋겠고 그런 바람에서 이 시즌2 영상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laughs> 게임기들이 뭐 이렇게 좀 정크들은 정크대로 쌓여가고 있고 부품 부품 뭐 팩이면 팩 이렇게 쌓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laughs> 밑에는 뭐 장난 아니죠. 여기 말고도 이런 CD 타이틀 있고요. 테스트 기기들 이쪽에 보면은 또 엄청 많습니다. 이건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드림캐스트고 이게 왔습니다. 이 레트로 프리크라고 일본 제품인데 이게 호환기예요. 여러가지 한 5가지 종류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또 에뮬레이션 기반으로 돼서 저장해가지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나중에 한번 제품 리뷰 컨텐츠들을 채널을 하나 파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닌텐도 64. 이렇게 지금 이 노란 거 이렇게 지금 황변 제거하는 중이에요. 다 심지어 이 카트리지까지 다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새 것처럼 만들어서 비싸게 팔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오늘 놔둔 거라서 누렇죠. 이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투명하게 바뀔 겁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에는 제가 가지고 노는 게임기들, 게임보이 어드밴스 SP, 이거 아니고 이건 엠버닉이고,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일본 작가의 작품이 있는 게임보이 어드밴스 SP, 엠버닉사 제품도 있고 기타도 있죠. 닌텐도도 있고 닌텐도 3DS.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제가 모아둔 드림캐스트와 드림캐스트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세가 새턴. 이렇게 황변 제거가 거의 다 된 거고, 이쪽에 좀 더 제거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그냥 따로 놔뒀습니다. 그리고